황전 장군님, 4.19 5.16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이거 사실 어떻게 생각해요?
지금 4.19도 지금 가고 있지 않습니까, 저희들. 5.16은 지금 저 군의 기강으로 봐서는 안 됩니다. <laughs> 안 되고, 빨리
안 되면 되게 하라고 되잖아요. 안 되면 되게 하라고.
아, 목사님 4.19를 넘지 않았나요? 이제 벌써? 사실상의 힘은 넘었어요, 목사님.
넘었고 그 5.16으로 가면 되겠네.
네, 그럼요.
완전히 지금 대통령 구속된 걸 꺼내놨지 않습니까?
그럼요.
지금 4.19 넘어선 겁니다. 지금 역사적으로.
4.19는 학생들이 했고 5.16은 군인들이 했잖아요.
네.
어? 황 장군님.
그게 저희들도 이거 방송 이번에 이걸 바꿔놓은 것, 예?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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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 저놈들이 그 완전 그 진행을 바꿔놓은 게 사실상 우리 방송이고 유튜브고 휴대폰입니다.
예.
<laughs> 그래서 중진국 이상에서 군사 쿠데타가 안 된다고 벌써 역사학자들이 다 걸렸습니다.
근데요, 그거는 역사학자들이고 과거에 있었던 일인데 새로운 일이 일어날 때는요, 다른 패러다임으로 또 일어난다니까요.
우린 중진국이 아니라 선진국 중진국. 아니 그러니까 지금 그 다른 패러다임으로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게 지금 목사님하고 우리 저 광화문 애국인 입니다.
예. 아니 지금 목요일, 아니 그거는 긍정적인 쪽이고 부정적인 쪽으로는 목요일마다 파업하겠다는데 민노총이 다 그러면 나라가 되겠냐고요.
아니 그러니까 이걸 정부가 본래 지금 우리 법에도 제가 알기로는 뭐 전문가가 아니지만은 이런 정치적인 그거로 인해 가지고
네. 네.
파업 못해요.
하면 안 됩니다.
예, 그럼요.
예?
불법이에요.
안 되는데 그래서 그러면은 이걸 계획했던 놈 아니라 막 공권력을 해가지고 강력하게 처벌하면 못 하는데 이제까지 그를 안 했고, 특히 이번에 더불어민주당이 이 기업이 이런 책임을 묻지 못하도록 말입니다. 그러니까 그 예를 들어서 다른 이유로 파업하고 이렇게 해서 그 하면은 기업에 해를 끼치면은 그 조합에 저 배상을 때렸거든요. 이것까지 없앴습니다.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놈들이 다 썩어 있기 때문에 이걸 완전히 개혁해야 된다니까요. 제2의 건국해야 됩니다. 목사님 말씀대로.
제2의 건국?
예.
제2의 건국을 할 주체는 뭐예요, 그럼?
예?
누가 주체를 해야 돼요?
우리 광화문 세력이 주체죠.
박찬대 위로 띄워봐요. 뭐야, 이거.
그러니까 이제 마은혁 임명하라 이거죠, 목사님.
임명을 해야 된다고? 박찬대가?
또 탄핵하면 되겠네.
<laughs>
저 박찬대 저놈도 참.
참 기가 막히네.
헌재는 내일 당장 윤 선고하라. 너 인마 정신이 있냐? 며칠 전에 통보해야 되는데 이재명이가 이제 끝날 때가 되니까 답답하지? 박찬대.
그러면은 윤석열 대통령의 그 그 예고편은 며칠, 그러니까 며칠, 마지막이 며칠이에요, 그러니까.
아직 안 나왔어요, 목사님. 저는 금요일쯤 요번에 되지 않을까.
아니, 금요일이 이제 선고가 되면 사전 통보를 이틀 전에 해야 돼요.
네. 한 뭐 이틀 전에 한다 그래요, 목사님.
그러면 금요일이니까 목요일, 수요일.
수요일쯤 알겠죠.
수요일까지 통보가 오는 걸 보면 알겠네.
네네.
예.
그 이재명이가 수요일 날 끝나지 않습니까, 목사님?
근데 어제 점심 먹다가 정연미 그 이화여대 로스쿨 원장이 하는 말이 이게 저 4월 쟤들이 좌파 애들이 문재인이가 임명해 놓은 2명 있잖아요.
예. 네.
문재인이가 임명해 놓은 2명.
누구? 아, 재판관?
헌법재판소에. 예.
예, 예. 문형배하고 이미선이요?
이미선.
네네.
그 둘이가 자기들이 책임을 면하기 위해서 4월 달에 가면 자기들이 물러가잖아요.
예. 네네.
4월 17일.
네.
4월 17일까지 결론을 안 낸다는 그런 그 정보를.
지금 목사님 이제 유언비가 많은데요. 저는 이제 물론 그 가능성도 100% 배제할 수는 없겠지만,
왜냐하면 걔들이 옷 벗고 나가버리면 자기들은 책임이 없잖아, 이제.
그런데 목사님 뭐가 있냐면 이번 주 월요일 날 오늘 한덕수를 왜 이례적으로 했겠어요, 목사님? 또 하나는 헌재도 빨리 지난번에 처음에 할 때는요 의기양양해가지고 8번 변론 끝나면 결론 낼 것 같이 했잖아요. 계속 늦었지 않습니까? 그렇다면 월요일 날 한덕수를 한 거 보면 적어도 이번 주 금요일 날은 헌재가 결정을 하겠다는 의지로 봐야 옳아요, 목사님.
지금요, 방송 중에 지금 우리 자유우파 중에서, 자유마을 중에서도 이 방송을 안 듣고 나한테 여기에 저기 통화하자고.
네. 예. 네. 예. 예. 목사님 통화해요?
그 여기 지금 여러 번 왔다니까.
목사님을 통화하자고요?
그렇지.
아니, 이 주제를 모르지 자기 위치를 알아야지.
그러니까 정신이 틀려 먹었다니까.
아, 실행위원장 있고 위에 또 있지 않습니까?
예.
그 절차를 거쳐야지.
그러니까 그 메시지까지도 다 전달해 주는데도 지금 나하고 통화하자고 지금 세 번이나 와서 지금 기가 막혀 정말.
에이구 참내 와.
아유, 난 정말 에이, 내 이런 생각하면 내가 다 때려치우고 미국으로
또 미국 가신다고. <laughs>
가버려야지. 이거 정말 참난. 황선 장군님하고 둘이 미국으로 가고, 저기 저 김학성 교수님하고 저 이동호하고는 저 수령님 모시고 오손도손 좀 잘 살도록 그렇게 열받아서 말이야 도대체.